오늘은 여러분들의 예쁜 상체 어깨 라인과 팔뚝살, 마지막으로는 등 운동까지 챙겨갈 수 있는 상체 운동을 배워볼 거예요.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깨 스트레칭을 해줄 건데 왼쪽 오른쪽 팔을 쭉쭉 옆으로 해서 늘려주시면서 시선은 반대 방향으로 해서 최대한 어깨가 늘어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가벼운 덤벨을 가져와 주시고 서클 레이즈부터 진행합니다. 자, 하실 때 내 팔은 최대한 멀리 길게 뻗어주면서 원을 그려줄 거예요. 이때 가슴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들어주시고요. 내 덤벨을 가볍게 쥔 상태에서 팔이 내려올 때도 내 엉덩이 쪽, 즉 내 몸통에서 뒷부분에 위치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최대한 원을 크게 크게 그려주세요. 내 정수리 위에서 두 손이 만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오 초만 더. 자, 하실 때 어깨를 최대한 길게 길게 써줄 거라서 팔을 쭉쭉 뻗어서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어깨가 좁아지면서 불편감을 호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한 세트만 더 진행할게요. 자, 팔을 들어 올릴 때 숨을 뱉고 내릴 때 숨 들이마시면서 가슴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경 써줍니다. 여러분들의 날개뼈와 팔을 같이 잘 움직이게 해서 여러분들의 상체 라인을 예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팔을 쭉쭉 뻗어서 내 등과 팔을 같이 사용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초만 더. 다시 숨 들이마시고 마지막 up. 자, 다음 동작은 이두 컬과 그 다음에 숄더 프레스를 이어서 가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가벼운 덤벨을 준비해서 해주시는 게 조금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용이하실 거예요. 자, 이두를 먼저 이어서 숄더 프레스까지 갑니다. 자, 이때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 팔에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덤벨을 내려줄 거예요. 손목이 살짝 구부려서 바이셉스 컬을 할 때 손목이 아니라 최대한 팔을 쓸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자, 이두 컬에서 접은 팔을 바깥으로 돌려주면서 숄더 프레스로 이어지도록 할게요.
무게를 온전히 느끼면서 마지막 후. 자, 잠깐 우리 십오 초 동안 쉬었다가 할 거예요. 자, 이두컬을 할 때 팔꿈치가 앞으로 빠지거나 혹은 뒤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끌고 올라오실 때 최대한 팔에 자극을 느끼면서 올라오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숄더 프레스로 이어서 받아 올리실 때도 내 귀 옆에 선상에서 올라가도록 하실 건데, 팔꿈치가 과도하게 어깨 옆에 위치하게 되면 어깨가 찝히는 느낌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깨보다 살짝 앞쪽 라인에서 팔꿈치가 움직일 수 있도록 진행해 보실 거예요. 무게가 무겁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진행하셔도 되기 때문에 온전히 무게를 내 근육으로 느끼면서 진행해 봅니다. 여러분들의 팔뚝살 고민을 최대한 해결해 줄 수 있을 거고요. 이 팔뿐만 아니라 어깨까지 이어서 진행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두 부위를 한 번에 쓸 수 있다는 거. 자, 한 세트만 더 갑니다. 자, 갖고 올라올 때 숨 뱉고 다시 숨 들이마신 상태에서 올릴 때 다시 뱉어주세요. 천천히. 특히 이두컬로 내가 팔을 피면서 내려올 때 이 덤벨 무게를 느끼면서 진행해 줍니다. 덤벨 가져올 때 내 어깨까지 끌고 와서 거기서 숄더 프레스로 열어서 진행할게요. 자, 마지막 두 개만 더 한다는 느낌으로. 자, 그 다음 동작은 덤벨 인클라인 플라이인데요. 이때 여러분들 가슴 운동을 하면서 어깨를 조금 개입시켜서 쓰는 동작인데 팔꿈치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늘려줘야 됩니다. 내가 수축시킬 때, 즉 두 손이 앞에서 모일 때는 팔을 최대한 펴주실 거고요. 내가 가슴 근육을 늘려서 팔이 내려올 때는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주면서 최대한 내 겨드랑이 쪽 근육과 가슴 쪽 근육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손목을 살짝 구부려서 내가 전완근이나 손목이 과도하게 사용되지 않도록 진행해 보실 거예요.
자, 팔꿈치는 살짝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늘어날 수 있게 하면서 겨드랑이 쪽 근육이 더 이완되게 우리가 챙겨갑니다. 요 동작을 하시면 여러분들 가슴 라인, 부유방 라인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동작이니까요. 가슴 근육이 타이트하고 특히 상체가 앞으로 많이 말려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동작을 꼭 틈틈이 가벼운 무게로 개수를 많이 진행해 주세요. 팔을 올릴 때 숨을 뱉어주고 그 다음에 팔꿈치가 내려오면서 숨 들이마시면서 chest up 진행합니다. 후, 숨 들이마시고 후, 천천히 무게를 받아서 늘려주는 느낌을 끌고 가실 거예요. 후, 숨 들이마시고 한 번 더. 천천히 우리가 겨드랑이 쪽 늘어나는 게 포인트예요. 자, 다음 동작은 덤벨 핀치 프레스인데요. 덤벨 두 개를 모아서 진행을 할 거고, 앞으로 미는 동작보다 여러분들 위로 미는 동작이 훨씬 더 가슴 근육이랑 전면 어깨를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위쪽으로 우리는 밀어줄 거예요. 무거운 덤벨을 쓰신 분들은 하나만 쥐셔도 되고요. 저처럼 가벼운 덤벨을 쥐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두 덤벨을 붙이는 힘을 같이 써주신다면 훨씬 더 우리는 가슴 쪽의 자극을 잡아놓고 진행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팔꿈치는 어깨 간격에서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면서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팔을 니은자로 만든 상태에서 덤벨을 위로 밀어줍니다. 이때 여러분들의 가슴과 어깨 앞쪽이 많이 개입되실 거예요. 자, 계속해서 옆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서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을 잊지 마세요. 팔이 이때 만약에 너무 과도하게 구부러지게 되고 덤벨이 내 머리에 닿아버리면 여러분들의 이두가 개입이 돼서 쓰고자 하는 가슴 근육과 어깨 근육의 사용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자, 위로 올릴 때도 내가 주먹으로 천장을 받쳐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위로 밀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팔꿈치는 벌어지지 않게 쓰는 힘. 처음에 이 동작이 너무 어렵다면 가벼운 루프 밴드를 내 팔꿈치에 걸어서 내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버티는 힘을 조금 보조를 받아서 한번 해보실게요. 미는 힘에 숨 뱉어주실 겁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서 밴드를 가져와서 undergrip bent over row 동작으로 가볼게요. 이 동작을 만약에 헬스장에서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벨이나 덤벨로 변형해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밴드를 짧게 혹은 길게 여러분들 근력 상태에 맞게 쥔 상태에서 힌지를 잡아주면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상체 앞으로 숙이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내 등 뒤쪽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당겨오실 건데요. 손을 undergrip으로 잡는 이유는 어깨가 너무 솟지 않게 팔꿈치를 뒤로 당겨내면서 손등도 바닥 뒤쪽으로 눌러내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깨보다 등을 조금 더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자, 당길 때 숨 뱉고 들이마시면서 잠깐 쉬었다가 한 번 더. 자, 여러분들 당길 때 내 손이 엉덩이 라인, 즉 약간 주머니 쪽으로 당겨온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손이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앞쪽으로 가게 될수록 어깨나 다른 부위 사용이 조금 더 쉬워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뒷구리살, 등살을 타파하고 싶다면 손등을 바닥 쪽으로, 즉 뒤쪽으로 눌러내면서 당겨주도록 해줄 거예요. 자, 당기는 힘에 숨 뱉으면서 다시 팔 내려올 때 숨 들이마실 거예요. 이때도 주의해야 될 점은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 되게 하면서 시선 바닥 멀리 봅니다. 자, 쉬었다가 한 세트만 더 진행을 해볼게요. 조금 더 강도를 올리시고 싶다면 밴드를 조금씩 짧게 짧게 쥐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당기실 때 천천히 당겼다가 특히 돌아갈 때 한 번에 확 펴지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무게중심을 살짝 앞쪽으로 보내주면서 내 등에 무게중심이 많이 걸릴 수 있도록, 자극을 많이 느끼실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무게중심이 뒤꿈치나 뒤쪽으로 많이 빠지시게 되면 엉덩이나 햄스트링의 사용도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기는 힘에 후. 자, 그 다음 동작은 여러분들의 팔뚝살을 타파하기 위한 덤벨 kickback 동작을 할 거고요. 밴드를 내려놓고 덤벨을 준비해 오실 거예요.
팔꿈치가 내 몸보다 뒤쪽으로 일단 가지 않게 준비된 자세에서 내가 덤벨을 뒤쪽으로 밀 때 살짝 팔꿈치를 밀어주게 되면 조금 더 수축되는 느낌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때도 팔을 뒤로 보내줄 때가 근육이 수축할 때이기 때문에 숨을 뱉어주시고요. 팔을 가져올 때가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여러분들 이때 진행하실 때도 가슴이 너무 과도하게 말리거나 하지 않도록 머리부터 꼬리뼈를 일직선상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쉬었다가 여러분들 요 킥백 동작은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내 몸 라인에 딱 붙인 상태에서 내 상체를 살짝 숙여서 굽혀주며 내 상체 각도를 앞으로 기울여주게 되면 편안한 자세로 진행할 수 있어요. 삼두 운동은 특히나 무게를 너무 많이 무겁게 하는 것보다 가볍게 대신에 개수를 많이 하실 경우에 팔뚝살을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용이하고요. 만약에 저는 조금 늘어진 팔뚝살이 고민이다, 혹은 팔뚝살이 너무 많이 탄탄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이 많이 된다면 그 부분들은 조금 중량을 올려서 진행을 하셨을 때 좀 더 즉각적으로 빠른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약간 팔을 뒤로 보내줄 때 내가 앞으로 날아가는 느낌이 들기는 하죠. 내 하지를 바닥에 딱 고정을 해두고 내가 최대한 팔을 피면서 살짝 팔꿈치 뒤로 보내주면서 삼두근을 수축시키면서 자극을 끌고 갑니다. 쉬지 말고 계속해서 진행할 거예요. 자, 마지막 십 초.
오늘 팔뚝살 운동까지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깨 운동부터 팔뚝살 그리고 상체 가슴 등 라인까지 운동을 마무리했고요. 우리 간단하게 스트레칭만 할 건데 내 팔꿈치 잡아서 쭉쭉 늘려주면서 팔뚝 라인, 그 다음에 광배 라인을 늘려봅니다. 손 위로 깍지 끼고 위로 한 번 더 쭉쭉 우리 옆구리까지 늘려주면서 우리 등 광배 라인과 어깨, 그 다음에 가슴 운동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